하나님의 영이 머문 손끝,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 말씀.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사람은 누구나 빈 공간 하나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상실의 흔적이든 아직 채워지지 않은 가능성이든 간에 우리는 스스로를 남들보다 뒤처진 존재로 여깁니다. 나만 무능한 것 같고 나만 쓸모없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면 마음속에서는 자주 섞인 질문이 흘러나옵니다. 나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사는 걸까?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뭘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특별한 무언가를 갈망하게 됩니다. 더 빛나는 재능, 더 주목받는 자리, 더 의미 있어 보이는 삶을 찾고자 애를 씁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한 사람 브살렐을 통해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너의 평범한 삶도 나의 손에 들리면 거룩한 사명이 될 수 있다. 브살렐은 왕도 제사장도 선지자도 특별한 예술가도 아닙니다. 그는 단지 손에 익은 기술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자 그의 손끝에서 거룩한 처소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의 삶은 더 이상 평범한 기능공의 하루가 아니었습니다. 그 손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막을 짓는 도구가 되었고 그의 기술은 하나님의 거처를 준비하는 손길이 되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브살렐의 재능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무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처소를 위한 헌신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숙한 솜씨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에 품은 사람을 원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작은 재능, 반복되는 일상, 주목받지 못하는 삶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질 때 놀라운 사명이 됩니다. 세상은 성과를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진심과 정성을 보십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돌보는 손길, 사랑을 담은 식사 한 끼, 교회를 위한 작은 헌신, 직장에서의 책임감 있는 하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질 때 삶의 현장은 거룩한 성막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 아무리 작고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은 그 속에 거룩한 계획을 담고 계십니다. 브살렐처럼 우리의 일상과 재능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의 평범한 삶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여 빛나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평범한 삶을 통해 거룩한 뜻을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브살렐에게 주셨던 지혜와 총명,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의 손이 주님의 처소를 짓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사랑을 전하는 손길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영혼의 작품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하나님의 영이 머문 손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의 평범한 삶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충만한 하나님의 영으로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삶의 장막을 지어 갑시다.